그 여자만 보면 너무 두근거린대요. 그리고 특히 삼십 대, 사십 대가 넘어가면 이렇게 두근거리는 만남을 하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음, 음, 그쵸, 그쵸.
그래서 뭐 대화의 패턴이 잘 흐르고 이런 걸로 더 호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때 인생에 단 한 번 올 것 같은 여자를 만난 것 같은데 어떻게 붙잡을 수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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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고민을 진짜 많이 하세요. 그러면은 이때는 여자들한테 저희가 부담스럽지 않게 다가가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음, 음, 그쵸.
어떤 방법으로 친해지면 좋은지, 카톡은 어떤 식으로 물꼬를 틀면 좋은지 이런 것도 얘기 나눠보고 싶거든요.
음. 아, 제가 최근에 상담했던 분이 조금 이런 경우였어요. 상담 신청서에도 내용이 이만큼이었고 엄청 간절하셨거든요. 자기 인생에 이런 여자 처음이었던 것 같다는. 근데 그런 분들 특성이 제가 만나는 것까지는 확인이 불가능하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카톡은 보니까 본인 할 말만 보통 하세요.
음.
나 이 여자 놓치기 싫으니까 지금 당장 난 널 만나야겠어.
아,
음.
아, 그게 보이는데.
어, 너무 사귀어야겠어.
어, 음,
너 지금 당장 이번 주말에 나를 만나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음,
그 여자분의 상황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궁금하지가 않아.
음,
대화에서 그게 보여요.
음,
배려를 해줘야 여자분 입장에서도 아, 이 남자가 나를 배려해주면서 조금 호감을 갖고 다가오는구나.
음,
그러면 그렇게까지 내 스타일이 아니어도 어느 정도 마음이 조금 풀리긴 해요.
음, 음,
편하게 다가온다면. 근데 그게 아니고 진짜 내 스타일도 아닌데 내 스타일이어도 그래요. 단도직입적으로 만나자. 뭐 하는데? 막 이런 식이면 어, 있던 호감도 사라지죠.
음. 어, 그냥 만나자 대뜸 하면은 그냥 호감이 어, 어떤 분은 그런 부분에서 이제 또 박력이 있다고 얘기를 하시기는 하는데, 연코치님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런 부분은 확실히
음, 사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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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왜냐면 그게 그런 거에 박력을 느끼는 분들은 남자들을 많이 상대해본 분들은 그럴 수 있어요.
음. 음.
왜냐면 이미 너무 자기한테 배려를 갖고 들이댔던 분들이 많은 거야. 그럼 이제 그분들이 시시하죠.
아, 또 그런 경험이 많이 쌓이있으면 좀 색다른 예, 도파민이 필요하죠.
어, 그쵸. 어, 근데, 음, 음, 음. 그니까요.
아,
그러면은 그게 먹힐 수 있어. 보통 여자분들 중에 여초 사회에 있거나 그냥 되게 조용조용하게 살았어.
음.
그래서 남자를 만날 기회가 많지 않은데 지금 내가 뭐 취준생이야.
음.
그럼 더더욱 만날 데가 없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그냥 내 거 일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럴 때 내 취준 생활을 배려해주면서 힘들 때 스트레스 풀려고 같이 가자. 맛있는 거 사줄게.
음, 음, 음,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여자분 입장에서도 아 되게 편안한 친구 같고 만나봐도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내 인생에 놓치기 아쉬운 그 여자를 꼬시기가 쉽지. 근데 그런 여- 상대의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직접적으로 내 마음만 표현하고 뭔가 당장의 여자의 표현에서 확신을 못 얻는다고 되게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근데 미인을 얻으려면 기다려야죠.
아, 약간 그런 썰이 있는데, 사실 여자마다 다르기도 하고, 어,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여자가 전에 어떤 연애를 했는지 알아보는 게 좋은데, 그 연애에 따라서 친구들도 보면 패턴이 계속 달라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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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 친구 한 명은 도파민이 넘치는, 그러니까 남자분들이 계속 들이대는 거예요.
음, 음,
진짜 일, 이 주일 안에 사귀는 그런 연애만 계속 해왔었는데 이제 본인이 이제 취준생이 됐기도 했고 도파민 연애가 아, 너무 나한테 질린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 좀 나한테 천천히 다가와주는 남자를 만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딱 그렇게 해서 천천히 다가와주는 남자가 끌린다고 얘기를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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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음.
그래서 한 썸을 삼 개월 타는데 네, 네.
삼 개월. 음.
근데 오래 걸린 만큼 잘 되지는 않았지만 그 남자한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끌렸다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아, 음. 그 남자분은 그 여자분만 만나신 게 맞을까요?
네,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어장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음, 음, 음.
어장에 꼭 여러 명의 물고기가 들어가야 되는 건 아니다.
아, 그것도 맞아.
이게 사람마다 딱 크기가 달라서 한 명 만나고 이 한 명이 끝나면 또 어차피 여자가 주변에 많다면 또 다음 한 명, 한 명, 한 명 이렇게 만날 수 있다.
크기가 다 다르죠. 음, 음, 음. 맞아, 맞아.
여자애들도 솔직히 그렇잖아요. 네, 그런 애들 많으니까.
그쵸? 음,
그랬더니 연애를 꽤 많이 해본 친구인데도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야 깨우친 것 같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어, 어, 너무 명쾌하게 딱 풀어주셨네.
네. 확실히 연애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남자라든지 여자라든지 심리에 대해서 좀 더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주기가 용이한 것 같아요.
어, 네. 음, 음, 그쵸. 음. 그전에는 막 어떻게든 그냥 친구 괜찮아? 아니야. 뭐 그 남자도 그랬을 거야. 뭐 이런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객관적으로 보는 거지.
네, 맞아요. 그리고 여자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하나하나 세세하게 더 궁금해 하잖아요.
음, 음, 음,
그것 때문에 이거 찾아보고 저거 찾아보고 하는데, 그럼 희은아, 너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는, 이거는 순서를 나열해가지고 계속 물어보는데 그거에 따라서 얘기를 하니까 어, 맞네.
음, 음.
맞아. 남자애들도 그 얘기 똑같이 하더라. 라고 얘기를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음.
신뢰도가 상승하죠.
네. <laughs> 조금 그렇다면 남자 입장에서 좀 여자한테 부담스럽지 않게 다가가는 방법을 그래도 알고 있어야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약속은 어떻게 잡으면 좋은지 아까처럼 만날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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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이것보다는 좀 좋은 방법이 있는지 궁금해요.
저라면 일단 연락을 원래 안 하던 사이라면 연락부터 한 일주일 할 것 같아요.
어, 연락부터 일주일을.
음, 음.
음,
왜냐면 만나기 전에 여자들은 카톡도 중요하잖아요.
그쵸. 거기에서 감정 교류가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어, 어. 그러니까 이미 거기서 설렘을 갖게 돼야지. 뭔가 어, 이 친구 나랑 되게 말이 잘 통한다.
음, 음, 음,
생각보다 되게 배려가 넘치네. 이런 모습을 카톡 티키타카에서 보여줘야 어, 그러면 이번 뭐 다음 주말에 뭐 해?
음,
나 이거 먹고 싶은데 같이 가줄래? 이런 식으로.
음,
내가 이걸 하고 싶은데 같이 갈 사람이 없어. 너 어때?
음,
이런 식으로 가야 여자 입장에서 이건 명백히 나에 대한 데이트 신청이 아니고 그냥 주말에 놀자는 거구나.
음,
좀 가벼운 마음으로 나갈 수 있거든.
음. 음, 맞아요. 약간 헷갈리게 하는 포인트.
음,
어, 이 남자가 나한테 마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어, 내가 그럼 어떻게 포지션을 취해야지 했을 때 특히 여자가 안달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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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그 남자들도 잘 써먹는 사람들은 엄청 잘 써먹죠.
그쵸. 연애를 조금 해봤거나 아니면 그래도 썸을 자주 타시는 분들이 그게 가능한 것 같고, 여자가 또 주변에서 있어야지만 그게 가능하기도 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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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어떻게 추천을 해주시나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그냥 무조건 우리 언제 볼래?
음,
하는 것보다 아, 잘 지내지? 이러면서 물꼬를 좀 틀다가 하루 이틀 안에 빨리 결론적으로 그래도 어, 나 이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너 보자고 했다.
음, 어, 음,
그럼 우리 한번 볼래? 라고 할 때 그때 봤던 것 같아요.
음, 어,
어, 그래도 조금 더 명확하게 얘기를 해준 분들의 약속은 잡았고, 특히 남자분들이 언제 보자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음,
이런 고민도 많이 하시거든요.
음, 음,
근데 어, 언제 한번 보자 보다는 우리 딱 다음 주 월요일에 볼래?
그치. 음, 음,
아니면 이번 주 일요일에 볼래? 이렇게 해서 확실히 표현을 해주셔야 괜찮더라고요.
음, 음.
음,
그쵸. 확실하게 표현을 해야지. 그거 안 하면 여자가 답답해서 뭐야, 나한테 어장치는 거야?
음, 맞아요.
한다고요.
그냥 카톡으로만 연락하는 건가? 카톡 친구도 아니고 약간 이렇게 생각이 들게 되죠.
음, 음. 그쵸. 평소에 연락도 안 하다가.
음, 혹시 연코치님 같은 경우에는 부담스럽게 다가왔던 썰이 좀 있으신가요?
음. 아, 썰을 다 말하기는 저는 조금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썰보다는 그런 경우에 제가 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음. 이 얘기 들으면은 아, 남자분들이 아, 어쩔 때 여자가 이렇게 해서 거절을 하는구나 좀 알 수 있겠네요.
음. 음, 음, 음. 보통은 친구 사이에서 호감을 표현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럼 저는 그 친구한테 항상 그렇게 얘기해요. 아, 내 이상형은 키가 크고 몸이 좋고 자기 관리를 잘하고 자기 일에 대한 자부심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 그런 식으로 그 남자분이 쌍꺼풀이 있다. 그러면 아, 나는 쌍꺼풀 없는 남자 좋아해.
음,
뭐 아니면 강아지를 키워. 그럼 나 강아지 안 키우는 남자 좋아해.
음, 음.
너는 아니야 라는 걸 이렇게 돌려, 조금 돌려 돌려서 말을 하는 것 같아요.
그 분이 갖고 있던 부분 완전 정반대로 해가지고 딱 말씀하시는 거네요.
음, 네, 음, 그쵸.
근데 호감 갈 때는 괜히 없던 것도 나 이거하고 껴맞춰서 얘기하려고 하니까 그걸 정반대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음. 그쵸. 그리고 그것도 얘기해요.
네, 음,
아, 나는 절대 친구 사이에서 연인이 되지 않아. 한 번 친구는 영원한 친구야.
음, 음, 음.
그 말을 꼭 하는 것 같아요.
안 그런 분들도 계시기는 한데, 어, 이제 연코치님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단번에 거절을 많이 하시는 거네요.
음, 음, 음. 어, 그, 이게 남자분들이 그런 게 있잖아요. 아, 한두 번 내가 표현했을 때, 아, 이 여자가 못 알아들었나?
음, 음, 음,
조금 더 표현해야 되나? 그러고 또 표현해. 그랬을 때 괜히 이 여자가 안 받아주면 혼자 막 뭔가 부글부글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저한테 상담 오시는 분들도 보면. 근데 그럴 때 여자들이 사실 남자들한테 좋은 방법은 확실하게 단호하게 거절을 해야 남자분들도 아, 그래?
음, 음,
내가 너 스타일이 아니야? 알겠어. 나도 딴 여자 만나지. 이 마인드를 갖게 하는 게 조금 더 서로의 연애에 좋지 않나.
음, 음. 음, 만약에 근데 이제 여자분이 그런 언지를 줬는데도 남자분이 계속 들이대고 싶다면은 혹시 어떤 조언을 주시는 편이세요?
음, 음, 음. 저는 그럴 때 더 단호하게. 나 너 계속 그런 식이면 안 봐.
음, 음,
안 볼 건데 괜찮겠어? 우리 이제 더 이상 친구 사이도 못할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하라고 하는 편이죠.
음. 아, 저 그런 썰 들어본 적 있어요.
어, 음.
만약에 남자가 엄청 들이댔어요, 여자한테.
음. 음, 음.
들이댔는데 한 번에 여자가 아니라고 거절을 한 거죠.
음, 음.
근데 그 거절을 함을 그래?
음.
나 알았어. 쿨하고선 딱 떠나버리니까 그때부터 여자가 다시 남자한테 연락했다는 썰을 열 번 중에 한 일곱 번 정도는 들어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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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런 여자분들도 많아요. 괜히 아 그때는 내가 너무 심했나? 돌아보니 괜찮았던 것 같고 막 미, 미화가 되는 거지.
음. 음.
나를 좋아해준 남자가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도 있겠죠. 근데 그럴 시간에 그 남자 다시 꼬시는 거보다는 새로운 남자 찾아서 가시는 게 어, 남자분한테도 좋고, 어, 남자분 입장에서도 이미 흥미가 떨어졌어요.
여자분한테도 좋고 남자분한테도 좋고.
어, 얘 나 처음에 싫다 해놓고 왜 이제 와서 자존감이 낮나? 어, 자기 좋아해주는 사람이 좋나?
음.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음, 그런 걸로 해가지고 자존감 척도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겠네요.
음. 그쵸.
음.
이게 특히 여자분들이 남자분들한테 너 자존감 낮아? 저 남자 좀 자존감이 낮은가? 이런 생각은 사실 별로 안 해요.
음.
저희한테 상담 오시는 분들도 여자분들이 아, 그 남자가 자존감이 낮은 것 같아요 라고는 잘 안 하는데 반대로 남자분들은 그걸 되게 예민하게 생각해요.
음. 아.
아, 되게 생각보다 여자분이 자존감이 많이 낮은 것 같아요. 그 이야기를 저는 상담을 하면 열 명 중에 한 일곱 명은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여자분이 자존감이 낮은데 어떻게 표현하는 게 좋을까요? 뭐 이런 거?
음. 아, 제가 예전에 컨텐츠를 올렸는데 어떤 분이 댓글에 결혼을 이제 준비를 하다가 여자분이 자존감이 너무 낮아가지고 그거는 어떻게 케어가 안 되겠다라는 생각에 결혼이 파토됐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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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여자, 이거, 이 채널 여자분들도 보실 거잖아요.
네.
자존감 올리기가 진짜 중요합니다. 남자들도 자신 있는 여자 좋아해요.
음.
어, 그럼 반대로 희은님은 희은님의 남사친이나 아는 남자 지인이 갑자기 이거 남자로 느껴진 상황이 있었어요?
음. 음. 아, 오래된 사람이었는데
음.